성도님들, 오늘 본문인 사무엘상 15장 말씀에서는 사울이 막바지에 어떤 실수를 하게 되는가를 보면서 이 사울 왕국의 종말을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런 부탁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 말을 히브리 원어로 보면 여호와의 목소리를 들으소서입니다. 그만큼 사울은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마지막으로 시험하시기 위해, 이 시험은요, 잘 되라고 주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아말렉 족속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사울의 실수의 정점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명령이 좀 잔인하죠. 아말렉에 관한 한 젖먹이까지 하여튼 숨이 붙어있는 건 모두 다 죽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요걸 이제 진멸법이라고 하는데요. 히브리어로는 헤렘이라고 합니다. 이게 진멸이라는 개념이요, 성경 전체에서 굉장히 일관되게 중요한 사상으로 그 밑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여호수아가 헤렘을 명한 거죠. 그럼 왜 이렇게 잔인하게 명령을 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정체성 보존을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진멸법의 속뜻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정결하게 보존하기 위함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식으로 가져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다 죽이라가 되는 겁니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걸요, 사울에게 마지막 시험으로 주셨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다시 돌아올 하나님이 말씀하신 몰락을 번복할 수 있는 기회인 거죠. 그런데 사울은 여기서도 실수를 합니다. 무슨 실수냐? 오늘 보면 12절 말씀에 보시면 먼저는 전쟁의 승리에 대해 자기 스스로 기념비를 세웠다라고 합니다. 참 하나님이 아닌 자기를 드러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14절, 15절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진멸법을 어긴 겁니다. 그리고는 사무엘이 이 양과 소의 소리가 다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무리들이 끌고 온 겁니다. 라고 변명을 합니다. 자기가 책임을 지려고 하는 리더의 모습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그 책임을 떠넘기려는 진짜 못난 모습인 거죠. 그리고 결정적인 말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 15절 말씀 중간에 보면 사울이 하나님에 대해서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다음 장인 사무엘상 16장에는 새롭게 기름 부음을 받는 다윗이 등장하는 거죠. 그런데 성도님들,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여기까지만 보면 안 됩니다. 이 본문 보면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대체 아말렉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라고 하셨을까? 혹은 불순종이 왕권을 박탈당할 만큼 그렇게 큰 죄인가? 이런 생각이요. 근데 성도님들, 아말렉은 원래 에서의 후손인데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고치고 가르치시려 할 때마다 일종의 보조 역할을 한 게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말렉을 벌하는 이유가 언제 때문에요? 출애굽 때의 일 때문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 때니까 거의 500년 가까운 시간이 흐른 일을 가지고 지금 복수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요즘식으로 보면 완전 뒤끝 장렬이죠. 근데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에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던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끈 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출애굽기 17장 16절 말씀인데요. 거기에 보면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대대로 싸운다라는 말은 앞으로도 이런 전쟁이 계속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럼 이것이 뭘 뜻합니까? 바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영적인 전쟁은 계속될 것이고 그 영적인 전쟁에는 한 채 틈도 없어야 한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면 모든 문제가 그 순간 해결되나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니 막 어떤 일이 있어도 화가 안 나고 누가 와서 때려도 고맙습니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거 안 됩니다. 아니죠. 놀랍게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로부터 우리는 절제, 온유, 사랑, 믿음, 소망 등 이것에 관한 끊임없는 영적인 전쟁을 펼쳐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아말렉을 멸하는 영적 전쟁을 칠 때는 절대로 틈을 보이거나 불순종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까 헤렘처럼 완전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 진멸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영적인 전쟁에서 완승을 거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도 아니라 불순종하는 것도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잘 듣고 잘 순종해서 반드시 승리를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주님 나라에 가기까지의 삶의 여정을 보면 정말 아말렉 같은 악한 영들이 와서 우리를 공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가 이 아말렉을 보면서 아, 내가 정말 한치의 소홀함도 있어서는 안 되겠다. 내가 정말 한치의 불순종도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경각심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주님께 귀를 기울이고 주님 말씀 잘 듣고 또 잘 순종함으로 틈이 없어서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